자동차가 자기가 자동차인 것을 알까요? 그 자동차의 기능을 더 탁월하게 하고 더 좋은 멋진 자동차가 되도록 자동차 스스로 어떤 것을 행할 수 있을까요? 없죠. 그러면은 개는 자기가 개라는 걸 알까요? 자기의 생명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알까요? 그러면 우리 인간은 인간이 뭔지를 알까요? 인생이 뭔지를 알까요? 여러분 개인에게 한번 질문해 보십시오. 나는 나를 아는가? 나는 나를 훌륭하고 더 아름답고 의미 있고 가치 있게 하기 위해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가? 우리가 오늘 이 시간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면 내가 누군지 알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원하고 기대하는 그런 소원이 나의 노력이 전혀 상관없다는 건 아니지만은 그것보다 더 근본적으로 그것을 이루도록 돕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내가 누군지 알고 인생이 뭔지를 알고 거기에 하나님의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얼마나 강력한 위치에 있는가, 이것은 죽었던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보다 더 큰 기적입니다. 우리는 누구도 알 수 없는 것을 알게 되는데 이것을 성경은 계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커튼을 젖히면 커튼이 가리고 있어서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을 보는 것처럼 하나님의 계시의 은혜가 임하면 우린 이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암 자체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삶에 대한 생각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예수님이 왜 하나님이신 그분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비천하고 슬프고 그리고 모순투성인 이 인생의 역사 속에 그분이 들어오셨는가? 나의, 우리 모두의 지혜와 의와 거룩과 구원이 되기 위해서. 그리고 그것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은혜는 하나님이 이미 주신 것을 누리는 은혜입니다. 예수님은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완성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제는 뭐냐? 너희들은 내 안에서 항상 기뻐하는 것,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는 것, 그리고 끊임없이 나와 교제하면서 내가 너에게 말하고 네가 나에게 말하고, 그래서 내 생각을 너에게, 네 생각을 나에게 이렇게 나누면서 함께 가족의 친밀함 속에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세상 그 무엇을 가지고 우리에게 영원히 변하지 않는 기쁨, 어떤 슬픔과 절망과 위기 속에서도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그 기쁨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기쁨을 주셨고, 그리고 세상과는 다른 차원의 삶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에는요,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참 너무나도 특별한 말씀을 하십니다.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다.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르다. 이 말씀은요, 나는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생각하지 않고 너희들이 행동하는 것처럼, 너희들이 어떤 일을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처럼 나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난 너희와 다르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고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다. 여러분, 어떻게 하늘과 땅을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 차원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거룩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 말은 뭐냐? 나는 다르다. 나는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사람들과 다르다. 세상과 같지 않고 나와 같기를 원한다. 이게 거룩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그 삶의 성공은 거룩입니다. 다르거든요. 소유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는 그 성취가 성공이 아닙니다. 세상은 그렇지만은 그리스도인은 거룩이 성공입니다. 내가 지금 어떤 형편 가운데 있고 어떤 처지 속에 있든지 나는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다른 행동으로 나는 살아가고 있다면 그게 성공입니다. 오늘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데 두려워하라. 상반된 이 두 가지의 메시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모든 사람들은 두려움 자체를 싫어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인터넷에 두려움이란 그 단어를 찾아보면은요, 우리가 살면서 맞이하게 되는 어떤 위험을 인지하고 그것을 대응해서 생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필수적으로 가지는 그런 근원적인 감정이다. 나쁜 게 아니죠. 좋은 거죠. 그래서 인간은 그 두려움 때문에 이렇게 문명이 발달되어졌다. 어, 문명화되어졌다. 지금 우리가 누리는 이 모든 것은 그런 불편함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한 결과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두려워하죠? 예. 우리가 읽은 성경 속에 이 그리스어, 이 원어로는 이 두려움이 포베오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실제로 두려움과 놀라움, 공포 이런 의미가 있을 뿐만 아니라 존경, 존경하다, 경외하다 이런 의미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지는 어떤 세상에 대한 공포에 대한 두려움, 우리의 삶이 크게 피해를 입고 내가 기대했던 것들을 실패하고 파멸을 당할까 하는 그런 두려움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요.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내용 속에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세 번. 우리가 삼이라는 숫자를 하나님의 완전수라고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뭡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하나도 없다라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은 두려운 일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은 것에 대해서도요, 어떤 일이 생길까 봐 마음속으로 두려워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내가 병에 걸릴까? 자식에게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을까? 그리고 어떤 사고가 생기지는 않을까? 하고 있는 일이 잘못되지는 않을까? 온갖 두려움들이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합니다. 더군다나 이 기독교 신앙을 박해하는 그런 사회, 그런 문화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은 더 많은 두려움과 공포 속에 살고 있지요. 그리고 우리는 이 두려움을 또 고난이라는 단어로 우리는 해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두려움과 공포가 되는 어려움을 주실 때에 우리는 그것을 고난으로 맞이하게 되고, 그리고 이 고난으로 어떻게 맞이해야 되는가에 대한 성경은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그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고난을 바르게 이해하고 그리고 고난에 대해서 바르게 반응하는 분들 적습니다. 그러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고난을 바르게 해석을 못하는 분들, 그러니까 이 고난이라는 문턱을 뛰어넘지 못하는 분들. 우리가 성소, 어, 어, 성소에 대한 그런 공부를 전에 했었는데 가장 중요한 그 자리가 뭡니까? 지성소거든요. 하나님의 임재 속에 들어가는 거죠. 하나님의 임재 속에 우리가 살아가는 신약시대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축복이 지성소의 삶이잖아요. 그런데 이 고난을 해석하지 못하면, 고난의 문턱을 뛰어넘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임재의 삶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우리의 신앙이 그냥 골목 신앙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골목을 가다 보면 어떻게 됩니까? 계속 막혀요. 방향을 틀어서 조금 갈 수 있는데 그럼 거기 또 막혀요. 미래를 알 수가 없어요. 불확실한 거예요. 답답한 거예요. 빨리 벗어나고 싶은 거예요. 고난을 이해하지 못하면은 우리의 삶 자체가 답답하고, 그 신앙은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하고 성경을 아무리 많이 읽고 주님을 위해서 아무리 많은 헌신을 한다 할지라도 그 신앙은 골목 신앙이 돼요. 시온의 대로가 그 마음속에 열려야 되는데, 마음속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꽉꽉 막힌 듯한 환경, 지옥 같은 환경 속에서도 천국을 누리거든요. 아무 문제 없는데 나는 지옥 같아. 그 신앙이 회복되어져야 돼요. 고난에 대한 해석이 달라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그 상황의 고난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왜 믿는데도, 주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데도, 은혜 박 너무너무 기뻐 뛰었는데도 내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가? 나는 계속해서 어려움이 있는가? 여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위로를 받고 오히려 기뻐하는 그런 일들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또 고난 중에서도요, 여러분의 극히 개인적인, 극히 사적이고 은밀한 고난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그것을 죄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중독, 어떤 사람은 분노, 어떤 사람은 미움, 어떤 사람은 교만, 어떤 사람은 음란, 어떤 사람은 끊임없는 우울과 낙담. 그런데 이 고난까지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요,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왜 고난을 당하는가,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슨 일을 하시는가, 그리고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상을 우리에게 주시는가, 이런 것들을 성경은 얼마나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욥기는요, 그 긴 내용 전부가 다 그 주제입니다. 그 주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떤 딜레마에 빠지는가라는 걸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죄가 많아서 고난이 많은 거야. 네가 겉으로는 아무리 믿음 좋은 척하고, 네가 겉으로는 엄청 선행을 행하는 것 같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엄청나게 많이 헌신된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너에게는 들키지 않은 은밀한 죄가 있기 때문이지. 그게 욥의 친구들이 욥에게 와서 끊임없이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이제는 회개해. 이제는 고백해. 네 고난이 해결될 거야. 결론은 무엇입니까? 죄 때문에 생긴 고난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고 하나님을 더 닮아가기 위한 고난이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도요, 은혜를 받았다고 하면은 바울처럼 은혜를 받아야지 됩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만나자마자 백팔십 도로 달라졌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에는 얼마나 많은 고난이 끊이지 않았는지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생각하건대 하나님이 내가 사도인데 말이야. 근데 하나님이 나를 죽이기로 작정한 것 같아. 하나님이 모든 인생 가운데 가장 최저, 가장 최하의 인생으로 나를 살게 하고 있거든. 그래서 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구경거리가 되었어. 하나님 나라에서 어떤 사람은 얼마나 지혜로운데 어떤 사람은 어리석잖아. 근데 내가 바로 그 어리석음의 사람처럼 보이고 있지. 어떤 사람은 강하고 어떤 사람은 약하고 어떤 사람은 존귀하고 어떤 사람은 비천한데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그렇게 강하고 존귀함의 길을 걸어가는데 나는 언제나 약하고 비천한 길을 걸어가고 있잖아. 나는 지금까지도 주리고 헐벗고 매맞고 정처 없이 나는 떠돌고 끊임없이 수많은 수고를 내가 손수해야 되고 그러면서도 나는 너무나도 모욕을 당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축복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비방을 당하고 있잖아. 내가 찌꺼기처럼 쓰레기처럼 밟히고 있잖아. 그런데 나는 너희들이 나를 본받기를 원해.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예수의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너희들도 나처럼 예수를 본받아서 고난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해. 이게 바울의 편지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용납이 됩니까? 바울은 이해했어요. 하나님의 그 뜻을 수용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가장 힘든 것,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에서 배운 논리하고 너무나 다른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행하심이 내가 인정이 안 되고 수용이 안 돼. 그래서 기뻐해야 되는데 기뻐할 수 없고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할 수 없는 거예요.
바울은 자기의 내면의 약점도 있었습니다. 바울은 자기 약점을 공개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자기 약점이 뭐냐? 사단의 사자가 나를 괴롭히고 짓누르는 것 같다. 내 육체의 가시와 같다. 그래서 바울도 하나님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세 번이나 기도했는데 해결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바울이 알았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끝나버립니다. 성령의 세미한 음성을 들으면 누워있던 엘리야도 벌떡 일어났어요. 죽으라고 해결해 달라고 기도했던 바울도 끝, 더 이상 기도하지 않기로 작정했어요. 그 음성이 뭡니까? 이 고난이 너를 겸손하게 해. 이 고난 때문에 내가 너를 통해서 일할 수 있고 네가 수많은 영혼들을 이끌고 하나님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야. 너를 통해서 일어나는 수많은 기적, 그리고 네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그 역사, 이 가시 때문이야. 그리고 그 가시 때문에 네가 겸손하기 때문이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옳다고 인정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근거해서 나의 삶을 해석하고 거기에 반응해서 살아가는 것, 이게 신앙생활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지난주 우리가 나눈 말씀, 헌신 이후에 오는 고난, 거기에 연장되어진 것입니다. 파송 메시지니까 계속해서 여기에요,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을 세 번 하셨는데 첫 번째는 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는가? 우리가 박해를 당하든지 우리의 믿음이 비웃음을 당하든지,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나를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비천함과 부족함과 그리고 못나고 연약한 이 삶을 비난하고 조롱하는 그들 앞에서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첫 번째 이유는 뭐냐? 예수의 길이다. 여러분, 성경 한번 읽어보십시오. 예수님이 환영만 받았습니까? 손가락질 당했습니다. 칭찬만 받았습니까? 오해받았습니다. 공격받았습니다. 무시하고 외면당했습니다. 멱살 잡혔고요. 질질 끌려가기도 했습니다. 십자가 고난 이전에도요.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은 어머니와 동생들과 제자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어머니도 떠나고 동생들도 떠나고 집에서 버림받았습니다. 가족들이, 집안 친척들이 예수 미쳤다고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마지막 그 십자가의 고난, 복음을 완성하기 위해서 마지막 주님이 희생당하신 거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에 뭐라 그럽니까? 제자가 선생보다 종이 상전보다 높지 못하다. 이십오 절에는 제자가 선생 같고 종이 상전 같으면 족하다. 사람들이 나를 바알세불이라고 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데 하나님의 그 선한 역사를 사탄의 일이라고 나에게 비난했다. 그런데 하물며 너희들에게는 얼마나 더 하겠느냐. 내가 이런 고난을 당했는데 너희들은 얼마나 더 고난을 당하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의 길. 우리가 예수의 길을 걸어간다면 뭐 유능함으로 인해 가지고 기적을 베풀고 사람들의 마음을 막 휘어잡을 만큼 어떤 진리를 막 외치는 것이 예수의 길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너희에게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지고 우리와 함께 계셨으니 그리고 하나님께 죽기까지 복종함이라. 이게 예수의 길입니다. 나 예수님은 자신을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여긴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의 존귀와 영광을 하나님의 다른 아들들을 살리는 제물로 내어놓고 하나님이 오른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라고 하신 것만 말하고 하나님이 보라고 하신, 보여주신 것만 나는 행합니다. 그게 예수의 길이에요. 바울이 그 길을 갔어요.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 생각, 내 주장, 내 취향, 내 스타일 다 내려놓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기뻐하고 늘 하나님의 뜻 찾아 그 뜻 이루는 데만 전심전력 다한 삶. 바울의 삶이었어요. 여러분, 지금 고난이 해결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 고난을 주셨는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뜻을 이루면 더 이상 우리는 그 고난이 고난이 아니에요. 고통이 아니고 고난이 감사와 기쁨이 되는 거예요. 끝나버린 거죠. 두 번째 이유는요, 우리가 죽음의 위기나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떤 파멸과 공포의 이 두려움은 진짜 두려움 아니다. 그보다 더한 게 있다. 두 가지의 두려움을 하나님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몸은 죽여도 영혼은 죽이지 못한 자들 두려워하지 말라. 그 권세를 두려워하지 말라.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는 이들을 두려워하라. 누가 그렇게 합니까? 하나님이요. 육체의 죽음 공포죠. 근데 그거는 일시적인 거죠. 두 번째 진짜 죽음이 있는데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는 죽음, 영원한 죽음의 상태. 우리 인간에게는 영혼과 육체가 있죠. 이 육체와 영혼이 함께 공존하는 피조물은 인간밖에 없어요. 영이신 하나님과 하나 되어져서 하나님의 존귀와 영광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영을 주셨고, 그러나 우리는 피조물이죠. 그래서 흙으로 하나님이 우리의 몸을 만드셨고 우리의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그래서요, 이 육체는 흙에서 왔기 때문에 기능을 다하면 흙으로 돌아가죠. 그런데 이 영혼은 하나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기능을 다하면 시간이 되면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왔던 곳으로 돌아갑니다. 이 육체는 영혼의 지배를 받고 영혼은 하나님께 지배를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리 인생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것은요, 우리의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로 새로워지는 거예요. 왜 그래야 됩니까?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을 소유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처럼 거룩해져야지 하나님과 영혼이 하나 되어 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인생의 목적은 영혼 구원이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목적은 이제는 거룩하게 사는 거죠. 우리, 우리가 여기 보면요, 육체와 몸과 영혼을 지옥에 멸하시는 분, 이거 보면 어떻게 됩니까? 새 몸을 입어요. 그죠? 부활. 불신자도 부활해서 부활의 몸을 입고 지옥으로 간다 그랬어요. 왜요? 그래야지 그 지옥에서 영혼을 살 거 아닙니까? 그리스도인도 부활의 몸을 입고 천국에서 영혼을 사는 거죠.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직접 지옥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지옥을 믿습니까? 믿어야죠. 하나님 말씀하시니까. 천국을 믿는다면 지옥도 믿어야죠. 그런데 우리가 이런 얘기를 예수 안 믿는 사람을 협박하기 위해서 지옥 얘기를 하면 안 돼요. 예수님이 지옥 얘기 가지고 협박한 게 아니고요. 주님의 제자들이 이 세상의 삶의 유한한 삶을 전부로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내세를 바라보면서 이 땅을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하기 위해서 지옥이라는 메시지를 그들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어떻게 지옥 얘기를 해야 되나요? 지옥을 믿지 않고 이 세상이 전부인 거를 믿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초연한 거죠. 여유 있는 거죠. 관용하는 거죠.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이 사람이 돈 갚을 능력이 없어서 못 받아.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괜찮아. 안 받아도 돼. 난 네가 잘 됐으면 좋겠어. 희망 잃지 말고 용기를 내. 이게 지옥과 천국을 믿는 사람의 행동이죠. 우린 그렇겠죠. 야, 니 어떻게 그럴 수 있니? 우리 이 세상이 다가 아니니까. 나를 무시하고 나를 외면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어떻게 천국과 지옥을 알려줍니까? 그냥 너그럽게 받아주는 거예요. 품어주는 거예요. 괜찮다고. 그게 뭐예요? 아웅다웅하지 않는 거. 조금만 일 있어도 죽겠다 살겠다 하지 않고 괜찮다라고 할 수 있는 여유. 그게 천국과 지옥을 아는 사람의 모습이죠. 그렇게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이게 불이라든지, 그리고 천국에는 막 보석이 있잖아요. 빛이 있잖아요. 지옥에는 불이 있잖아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비유로 아셔야 돼요. 이 세상에서 우리가 보는 보석이라든지 물이라, 불이라든지 이런 거 가지고 그게 무서워서 어떻게든지 그냥 예수 믿고 천국은 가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옥은 하나님의 은총이 삭제된 곳. 그 다음에 천국은 뭐냐? 하나님의 은총으로만 가득한 곳. 할렐루야. 이 땅에 좋은 모든 것이 천국에 있고 이 땅에 나쁜 모든 것이 지옥에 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예수 믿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진짜 두려워할 게 이 죽음이 두려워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육체와 영혼을 지옥에 멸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 번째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내용으로 하나님 말씀하시는 게 뭐냐면요, 참새 이야기하고 머리카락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머리카락 숫자 세는 거 유명한 내용이죠. 다 알고 있죠. 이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너희를 죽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들을 천국으로 소환하는 거다. 인생 졸업장 받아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도 우리를 죽일 수 없습니다. 예. 여기 머리카락까지 센다는 거는요, 이게 완료, 완료 수동형으로 돼 있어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세고 있다는 거예요. 내 머리카락 숫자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예. 이거는 상징적인 표현이죠. 근데 실제로 하나님 우리 머리카락 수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거 얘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모르는 것까지 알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알려고 생각하지도 않고 하찮게 여기는 것까지 하나님은 소중하게 여기고 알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랑 안에서 안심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두려워할 것이 따로 있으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그리고 나의 소원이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그럼 뭐 하라고요? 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시인하며 살아라. 나를, 예수를, 복음을 시인하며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이 나중에 어떤 박해를 당할 때 나는 예수님 부인하지 않을 수 있을까? 지금 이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나의 삶의 순간순간 곳곳에 나는 예수를 시인하며 사는가? 하나님이 이걸 우리에게 질문하시는 거예요. 베드로 예수님 부인했죠. 우리 얼마나 예수님 많이 부인합니까? 그죠? 얼마나 많이 부인합니까? 우리 인간에게 첫 번째 두려움이 언제입니까? 창세기 삼 장 십 절에 나옵니다. 그가 벗었음으로 두려워하여. 아담이 벗었음으로 두려워하여. 벗었기 때문에 두려워했다는 건가요? 그러면 나중에 뭘 벗었기에, 뭘 입었기에 그가 다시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설 수 있는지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벗은 거에 대해서 다시 입은 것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로 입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어떤 육체적인 어떤 그런 옷 이런 얘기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은 예수로 옷 입었다는 말이 또 무슨 말인가? 성경은요, 베드로전서 오 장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 영광을 옷 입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나를 두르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로 옷 입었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간다는 건 하나님의 영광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만이 하나님 앞에 두려움 없이 설 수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어요. 근데 예수 안에 들어갔는데도 여전히 내가 주인인 상태, 그러면 하나님과 교제가 안 되죠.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려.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어. 하나님이 가장 원하는 게 뭘까요? 여러분과 소통하는 거예요. 아니, 시, 누군가 남자와 여자가 서로 사랑해서 결혼했어. 그래서 이제는 헤어지기 싫어서 영원히 같이 있고 싶어서 결혼했는데 가장 원하는 게 뭐겠어요? 함께 마음을 나누는 것, 대화하는 것. 그걸 가장 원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계시록에도 보면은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문을 연다. 누구에게 하는 말? 교인들에게 하는 게, 성도들에게 하는 말이에요. 네가 문을 열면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서 너는 나와 더불어 먹고 나는 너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가 문이 현관문 하나만 생각하면 안 돼요. 집에도 보면 문이 많이 있잖아요. 현관문도 있고 엄마 아빠 방문도 있고 화장실 문도 있고 자식 문도 있잖아요.
이것은 내 마음의 중심의 문, 내 마음의 왕좌가 있는 그 내 영혼의 지성소, 그 문 열어서 내가 거기에 서게 해달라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셨는데, 나 예수 믿는데 왜 하나님이 또 두드리고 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대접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존귀하게 여길 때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권을 존중히 여기시는 자유의지. 여러분, 하나님과 교제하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여러분의 존재와 여러분의 삶에 대해서 알고 싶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왕으로 모십시오. 계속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은 나의 왕입니다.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살든 못 살든지 나는 하나님의 뜻을 가장 소중히 여깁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고 그 뜻을 이루고 싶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십시오. 질문하겠습니다. 내가 제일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항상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하나님을 가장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인가? 내가 다른 두려움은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진짜 경외하고 하나님을 진짜 거룩하게 존경하고 주권자로 존중히 여긴다면은 그 경외함, 그 거룩한, 그 황홀한 두려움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두려움을 해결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을 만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내 영혼은 하나님을 시인하는 그런 중심으로 익어져 있는가? 이 시간 우리 잠깐 기도합시다.